이천이십오 년의 닭띠분들의 운세는 큰 어려움 없이 모든 일이 좀 순조롭게 이어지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지십니다. 그래도 대체적으로 원만하게 이제 일이 진행이 되시는 분들, 인간관계라던가 이 전반적으로 좀 편안하신 분들이 보여지시고, 어, 귀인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뚜렷하게 보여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미원 이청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저희가 오늘은 이어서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신 닭띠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자, 이분들의 새해 운세 좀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자, 이분들의 특징이죠. 좀 어떤 성격이나 성향을 좀 띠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일까요?
네, 닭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세심하고 관찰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으시다 그러세요. 그래서, 어, 세심한 작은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신경을 쓰는 섬세함이 있으시기 때문에 배려심이 있고 이해와 수용과 포용력이 많으신 분들이 많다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약간 쉽게 용서해주고 약간 이런 게 좀 있는 편인가요?
좀 유한 분들이 많으시죠. 예, 그런 반면에 또 한 가지 내 신경을 건드리는 일에 있어서 그 꽂히는 게 있으세요.
어,
그래서 그 한 가지에 꽂히다 보면은 그 한 부분을 좀 파고드는 성미를 가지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내가 피해갈 수 있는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좀 자기 스스로 만들어 가시는 분도 더러 계시다 하세요.
음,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렇다면 이 오십칠 세 닭띠분들의 살아온 삶을 좀 돌아가 보자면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닭띠분들의 그동안에 걸어온 인생사는 저마다 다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보여지시는 분들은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좀 완성도 있게 완벽하게 잘 이끌어 오셨던 분들이 많으시다 그러세요. 그래서 작은 일을 큰 성과로 이끌어내셨다거나 아니면 작은 일의 완성도가 이제 출중하기 때문에 어떤 인정을 받으, 받아 오셨던 분들이 많으시다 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일에 너무 함몰되다 보니까 좀 놓쳤던 부분들이 있으셔서 때로는 내가 중요한 어떤 일이나 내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도, 어, 좀 놓쳤던 분들도 보여지십니다.
음, 알겠습니다. 약간 좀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약간 많은 삶을 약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 선생님, 그럼 이 오십칠 세 닭띠분들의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 이런 사이에서 이런 인간관계는 좀 어떠세요? 어떠신가요?
닭띠분들의 인간관계는 좀 원만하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 위주로 인간관계를 맺어 나가다 보니까 원만한 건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위주로 인간관계를 맺다 보니까 원만하게 이어진 거는 당연한 것으로 예, 사료되기도 하지만 폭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 다양성을 받아들이거나 존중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시기 때문에 좀 인간관계에 넓은 폭을 가지신 분들보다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위주로 인간관계를 형성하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십니다.
음, 자, 그렇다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분들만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이분들의 장점은 완벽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작은 일도 꼼꼼하게 해나가고 큰 일에 있어서도 좀 빈틈없이 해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일의 완성도가 높다고 봐야죠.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큰 장점이 되지만 어, 또 스트레스가 또 다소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다 그러세요.
음, 자, 그러면은 그 반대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한 가지 일에 좀 함몰돼서 어, 거기서 좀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그리고 내 감정이 기복이 들어올 때 이 감정에 침잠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래서 밤잠을 설친다던가 좀 속앓이를 하시는 분들이 보여지시기 때문에 너무 한 가지 일에 꽂힌다거나 내가 내 감정 기복이 들어올 때 내 감정에 내 스스로가 좀 휘둘리는 것 같다 그러시면은 자꾸 자꾸 이제 밖으로 나가시거나 주의를 좀 환기, 환기하시는 게 좀 필요하다 그러세요.
음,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오십칠 세 닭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전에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땠을까요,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에 닭띠분들은 좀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것으로 보여지세요. 빨리빨리 해나가야 되는데 그 일의 진전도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그 눈에 두드러지는 어떤 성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좀 마음이 조급해졌던 분들이 많이 계시겠다 그러세요.
음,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십칠 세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돌아갈까요?
이천이십오 년의 닭띠분들의 운세는 큰 어려움 없이 모든 일이 좀 순조롭게 이어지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지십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보여지시기는 하나 그래도 대체적으로 원만하게 이제 일이 진행이 되시는 분들, 인간관계라던가 이 전반적으로 좀 편안하신 분들이 보여지시고, 어, 귀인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뚜렷하게 보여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어, 내가 이 귀인인지 아닌지를 좀 판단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좀 필요하다고 하시거든요. 왜냐면 귀인이 나한테 다 좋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좀 선호하고 그 사람을 좀 많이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람들을 살펴볼 때 두루두루 좀 살펴보면 좋겠다. 예, 관심사를 조금 폭넓게 가지시고 시각을 좀 넓게 가지시면은 보다 더 많은 기회와 이런 좋은 일들이 생기시겠다 그러세요. 그리고 금전 흐름에 있어서도 큰 문제는 보여지지 않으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욕심만 내지 않으신다면 어, 큰 무리 없이 올 한 해 금전수를 또 끌고 들어가실 수 있는 분들이 보여지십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올해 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금전인가요, 선생님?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내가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일의 성과를 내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여지시고, 그리고 금전도 너무 큰 욕심만 내지 않으면 무리가 없다는 거죠.
음, 그럼 올해 좀 조심해야 될 점이 또 따로 있을까요, 선생님?
올해 닭띠이신 분들께서 가장 주의를 하실 부분은 모든 사람들과의 화합이라고 하세요. 원만하게 잘 넘겨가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겠다 하시고 생각이 좀 많아지시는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생각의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겠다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오십칠 세 닭띠분들 한번 알아봤는데요. 좀 뭐 좋은 부분, 금전은 좋다 하시니까 좀 더 좋게 나아가면 좋을, 좋을 것 같고요. 조심해야 될 부분도 한 번 더 새겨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오늘 알아본 내용이 전체적인 거기 때문에 이제 자세한 거는 아무리 같은 나이나 같은 띠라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 오십칠 세 닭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에는 너무 안달복달만 하지 않으시면 모든 일이 원만하게 다 넘어갈 것으로 보여지시니까 너무 나를, 나 자신을 채근하거나 재촉하거나 그 주위 사람들을 너무 몰아붙인다거나 이 추진해 나가는 거에 있어서 좀 융통성과 예, 유함을 갖고 해 나가시다 보면은 큰 무리 없이 큰 문제 없이 일이 순조롭게 풀려 나가실 것으로 보여지시니까 올 한 해 무사무탈이 보내시는 한 해 되시면 좋겠고, 그리고 원하시는 소원 성취가 있으시면 예, 다 이뤄 가실 수 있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미원 이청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